이 사람은 을목은 신유술의 로광세죠? 그러면 갑목하고 붙으면 신유술에는 을목이 이긴다 진다. 을목은 로광세고 갑목은 절태양이에요. 근데 이 갑목이 나하고 붙으려고 한 게 아니라 절태양으로 산속에 쏙 들어가 버렸어. 그럼 내가 이길 수가 없지. 싸움을 하려면 내 앞에 나타나야 돼. 그러니까 이 갑목은 산속에 들어가야 돼. 산속에 들어간 놈한테 어쩔 거예요. 그렇다고 해서 이게 좋은 게 아니다. 응축 하강하는 일을 해야 돼. 어? 방향을. 응축 하강, 응축 하강이 뭡니까? 실속 위주로 가야 돼. 껍질은 어쩝니까? 화려하다? 껍질? 화려 안 한 걸로. 외형은 신경 안 써야 돼. 외형. 여기 이 건물 올 때 보면 깨끗하던가? 또 여기. 지금 20년 이상 됐다고 하는데 실속이 있겠다 없겠다. 이 건물 주는 앞에 뭐 번드르게 저 어마어마하게 크게 새로 지은 사람 지 돈으로 했겠다? 아니죠. 땅이 있으면 그럼 잡혀가지고 또 건물 짓고 건물 잡혀가지고 또 이렇게 틀림없이 보나마나. 그리고 또 임대가 다 나가면 좋은데 또 안 나가면 그냥 골치덩어리로 가버린 거예요. 결국은 전부 은행 거예요. 근데 만일 이 건물 주인이라면 매달 월세가 이렇게도 잘 나오는데 <laughs> 뭐 하려고 다시 화려하게 하냐. 이런 지하에 있는 그 다방이나 <laughs> 이런 학원은 이런 데가 더 잘 된 거지. 맞죠? 어디 뭐 이런 건물에서 멋진 커피숍을 하면 돼요, 안 돼? <laughs> 아, 다방을 해야지, 다방. 그러니까 딱 그 환경, 이런 데 실속이 있다, 실속.